자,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래요. 얘는 보니까 완전 제곱으로 고칠 수 있잖아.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네. 얘를 보면은 반지름이 얼마? 중심이 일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에요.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얼마? 삼이에요. 그럴 때 얘의 최대 최소 구하라니까 우리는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를 뭐로 두고 싶어? 괜히 k로 두고 싶다고. 그러면서 k를 왔다 갔다 변했을 때 어, x, y는 어디에 있냐면 이 원 위에 있는 점이 있어요. 그럴 때 k의 최대 최소 구하라니까. 그러면 일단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y가 뭐라? 일이다 라는 게 모양이 뭐냐? 원점이 중심이면서 이러한 다이아몬드 일. 얘가 점점 확대되면 이렇게 큰 다이아몬드가 되겠고 작으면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얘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고 하니까 어떻게 하면 돼? 됐죠? 얘를 다이아몬드를 그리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, 이렇게 될 때 여기에 딱 만나니까 이 경우가 최소겠네. 왜냐하면 엑스와이는 이 위에 있는 점이야. 이 위에 있는 점 중에서 얘의 얘를 만족하는 거에 최소값, 최대값 구하니까 얘와 만나야 되니까 이때 따라서 최소는 얼마야? 일이에요, 그냥. 최대는 최선을 다해 얘가 확대를 해서 뭐 이렇게 확대될 수 있을 거잖아. 뭔지 몰라도 확대돼서 어디까지가 이렇게 여기와 이렇게 접할 때까지 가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이렇게 접하는 경우가 생길 거잖아요. 이렇게. 그럴 때의 K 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K는 이 점이잖아요. 이 점. 얘를 구하라. 어떻게 하냐. 이 직선의 방정식은 x 더하기 y는 뭐다? K죠. K는 양수니까. 그거와 얘가 접할 때니까 영, 일, 영 사이 거리를 구해야지. 그럼 d는 루트 이분의 일, 영 하면 일 빼기 k가 반지름 얼마? 반지름이 이잖아요. 그래서 k 빼기 일은 절대값은 이 루트 이. 그래서 k 빼기 일은 풀마 이 루트 이. 그래서 k는 일 풀마 이 루트 이예요. 그러므로 최대값은 일 플러스 이 루트 이예요. 근데 여기서 일 빼기 이 루트 이를 하면 안 돼요. 그때는 언제야? 얘가 접하는 경우잖아. 일 빼기 이 루트 이로 접하는 경우로 어떻게 접해? 이 경우죠. 음, 아, 근데 요렇게 접하는 경우잖아요. 근데 얘는 될 수가 없다고. 왜? 일 빼기 이 루트 이는 음수인데 절대값은 항상 얘가 양수기 때문에 제일 작은 것은 영이고요. 제일 큰 건 이거라고. 왜? 여기서 그림을 그려보면은 쉽게 확인이 될 수 있다고. 이건 될 수가 없다고. 여기는 엑스와이가 음인데. 그럼 K가 음이잖아. 음, 됐나요? K가 음인 경우는 없으니까요. 오케이. 두 개 잡아야 됩니다. 일과 일 플러스 이 루트 이. 이거의 의미는 요거를 K로 놓고 그림만 잘 그리면 왜 이쪽은 안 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. 음. 됐지? 물론 이게 빼기 됐을 때 요 점을 양수로 해서 해도 되긴 하겠지만 일단 최소는 요 점이라 요때가 제일 작다고요. 이 값은 음수가 되면 안 되니까 그래요. 음.